<laughs>
깨미, 뭐해?
깨미, 뭐해?
<laughs> 짠! 그림 그렸어. <laughs>
왜? 에? 아니, 뭐가 이렇게 새까매?
아, <laughs> 이거.
어?
깨미, 왜 검정색으로만 그렸어? 예쁜 색도 많은데.
예쁜 색? 없어.
없어, 없어. 응?
어? 크레파스 다 썼네?
아우, 깨미한테 새 크레파스가 필요하겠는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전에 이북에서 크레파스 만드는 방법을 본 적이 있어.
우와, 정말? 그럼 책에도 있나 찾아봐야겠다.
좋아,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가보자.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야!
와우!
우와!
부카 부카 북북, 난 이북으로.
체카 체카 책책, 난 책으로.
크레파스 만들기 검색 시작!
검색 시작!
찾았다!
우와, 벌써?
응, 역시 부카의 이북엔 뭐든 있다니까. <laughs> 깨미, 준비됐지?
<laughs> 좋아, 좋아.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우와, 이게 뭐지?
아, 색깔 가루야. 이걸로 크레파스의 색깔을 만들어. 색깔 가루에 기름을 붓고 잘 섞어서 이렇게 넣고 말리면,
우와, 꼭 색깔 떡가루 같아.
<laughs> 그렇지? 여기에 양초 만들 때 쓰는 파라핀을 함께 넣어서 섞으면 짜잔! 고운 색깔물이 된다고.
우와, 어? 벌집 같네.
<laughs> 크레파스 모양을 만드는 기계야. 색깔물을 부으면 딱딱한 크레파스가 되는 거지.
우와, 정말 크레파스다.
칙칙폭폭 크레파스 기차. 우와, 정말 많다.
자, 이제 크레파스에 종이 포장지를 입혀주는 거야. 그래야 색칠할 때 손에 묻지 않거든.
<laughs> 우와, 신기해, 신기해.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이 섞이지 않게 또 부러지지 않게 크레파스 통에 담는 거야. 크레파스 만들기 끝!
우와, 멋지다. 깨미, 깨미. 짠, 깨미 크레파스.
<laughs> 깨미 좋겠다.
<laughs> 깨미, 이걸로 색칠놀이 해야지. <laughs>
색칠, 색칠.
색칠놀이? 아, 그럼 <laughs> 여기 있다. 색칠놀이 책.
어? 어? 우와, 재밌겠다.
<laughs> 그럼 재밌는 색칠놀이를 시작해볼까? 깨미, 준비됐지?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자, 우체통은 무슨 색을 칠해야 될까?
자, 깨미 깨미 색칠놀이 빨간색으로 야!
우와, 잘했어. 그럼 빨간색엔 또 뭐가 있을까?
<laughs> 장미꽃. 삐뽀 삐뽀 소방차.
자, 그럼 이번엔 어떤 색을 칠해볼까?
응, 깨미 깨미 색칠놀이 노란색으로 야! <laughs> 노란 우산 좋아 좋아. <laughs>
잘했어. 또 노란색엔 뭐가 있는지 볼까? 예쁜 유채꽃이랑 노란 물고기 옐로우탱도 있지. 자, 이번엔 풍선. 무슨 색이 좋을까?
어? 어? 아, 깨미 깨미 색칠놀이 파란색으로 야!
<laughs> 파란색 풍선 멋진데?
야!
그럼 파란색을 또 찾아볼까?
아? <laughs> 응, 응. 파란 물고기 안녕. 멋진 파란 새도 안녕. 이짜, 깨미 깨미 색칠놀이 정말 재밌다. <laughs> 짠!
<laughs> 깨미, 색칠놀이 정말 잘하는데?
<laughs> 깨미, 크레파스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아, 부카 채카랑 따라 깨미가 그려줄게.
우와, 정말? 그럼 이번엔 검정색 말고 나처럼 예쁜 분홍색으로 칠해줘야 해.
<laughs> 그럼 난 파란색으로.
그럼 따라는 무슨 색이지?
무슨 색이지?
그야 보라색이지.
그야 보라색이지. 아. <laughs> 와, 깨미 카드다.
<laughs> 크레파스랑 깨미네.
어? 우와. <laughs> 여기다 붙여야지. <laughs> 자.
찾았다. 알았다. 알록달록 크레파스 만들기. 재미있는 깨미 색칠놀이. 찾았다. 찾았다.
깨미카드 열심히 모아서 똑똑해져야지.
따라 따라도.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깨미, 따라. 뭐 하고 있어?
응, 다람쥐 봤어.
우와, 정말 어디?
응, 슝 날아갔어.
뭐? <laughs> 깨미, 다람쥐가 어떻게 날아?
<laughs> 맞아, 새도 아닌데.
응.
어, 진짜야. 슝 날아갔어.
<laughs> 슝. 에이, 새를 본 거겠지.
응, 아니야, 다람쥐 맞아.
이상하다. 그럴 리가 없는데.
채카, 그럼 우리 하늘을 나는 다람쥐가 정말 있는지 찾아보는 게 어떨까?
아, 그럴까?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가보자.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와!
우와! 부카 부카 북북 난 이 북으로.
체카 체카 책책 난 책으로.
하늘을 나는 다람쥐 찾기 검색 시작!
검색 시작!
찾았다!
우와, 정말? 있어?
응, 정말 하늘을 나는 다람쥐가 있네.
봤어, 봤어, 깨미.
<laughs> 좋아, 그럼 다 같이 볼까? 깨미, 준비됐지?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우와, 다람쥐다, 다람쥐.
아니거든. 난 청설모라고. 다람쥐랑 날 비교해보면 다른 걸 알 수 있지.
<laughs> 냠냠냠, 맞아. 내가 바로 다람쥐지. <laughs> 잘 봐. 청설모는 회색 털에 꼬리가 길어. 다람쥐는 갈색 줄무늬 털에 꼬리는 청설모보다 짧지.
<laughs> 아, 청설모, 혹시 네가 하늘 나는 다람쥐?
아니, 난 날지 못해. 다리는 잘 털지만 잡고 싶으면 하늘 위를 잘 보라고.
나 몰랐니?
우와, 아까 본 다람쥐다.
<laughs> 난 그냥 다람쥐가 아니라 하늘 다람쥐야. 하늘 다람쥐.
우와, 다람쥐랑 정말 닮았다. 근데 어떻게 하늘을 나는 거지?
그건 이 부카가 설명해줄게. 하늘 다람쥐는 앞발과 뒷발 사이에 비막이라는 게 있어. 그리고 하늘을 날 땐 뒷발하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앞발에 있는 연골이 쫙 펴져. 그래서 날 수 있다고. 잘 봐. 우와, 우와. <laughs> 멋지지? 더 보여줄까? 자, 난 밤에도 날고 낮에도 날고 쉬지 않고 날지. 나처럼 잘 나는 다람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야호!
깨미도 날아볼까? 아, 아파.
<laughs> 깨미 괜찮아?
<laughs> 괜찮아, 깨미. <laughs>
괜찮아.
<laughs> 정말 신기하다. 하늘을 나는 다람쥐라니.
<laughs> 이 부카가 찾은 거라고. 멋지지?
좋아. 그럼 부카, 너 하늘 다람쥐가 뭐 먹고 사는지 알아?
응? 글쎄.
<laughs> 이 책칸은 그것까지 쫙 찾아놨다고. 깨미 준비됐지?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내가 뭘 먹고 사는지 알려줄까?
하늘다람쥐는 초식동물이야. 이렇게 나무순도 먹고 진달래꽃도 맛있게 먹지.
이번엔 뭘 먹어볼까? 아이고, 맛있다. 돌리고 돌리고. 난 도토리도 먹는다. 얼마나 맛있는데.
맞아 맞아.
아, 맛있겠다.
어우, 다 먹었다. 또 없나? 이건 밤이다, 밤.
뭐, 맛있겠다. 저기, 나도 좀 주면 안 될까? 어?
그럴 순 없지.
아니, 저기.
맛있는 밤, 나 혼자 먹을 거다.
아니, 야! 아니, 저기, 나도 좀. 이건가? 이건가? 이거 뭐야, 이게 도토리잖아. 안 되겠다.
<laughs> 이렇게 맛있는 건 혼자 먹어야지.
안녕. 저기, 나도 좀 주면 안 될까? 어? 한 입만 줘라.
아니, 안 돼.
한 입만. 아, 딱 한 입만, 한 입만.
혼자 먹을 거야. 아지, 싫다니까.
아, 진짜 이상하게 혼자 먹으려고 그래.
귀찮아. 저리 가.
나 한 입만 줘. 어? 딱 한 입만, 한 입만.
아이, 진짜 계속 달라붙네.
자자자, 자자자자.
아이, 저리 가. 좀. 아이, 비켜.
뺏었다, 뺏었다.
아이, 진짜 너 이럴 거야.
아우, 나도 밥 먹고 싶다.
아유, 불쌍하다.
<laughs> 하늘다람쥐는 밤을 정말 좋아하나 봐.
어?
어?
아, <laughs> 하늘다람쥐 먹는 거 보더니 따라 배고팠구나. 따라 따라.
어? <laughs> 짠! 이거 먹어.
어?
어?
아, 깨미, 도토리는 아싸. 아, 방금 쓰다고 말해주려고 했는데. 써. <laughs> 와, 깨미 카드다.
어디? 우와, 깨미랑 하늘다람쥐네.
아? 오! <laughs> 여기다 붙여야지. <laughs> 자.
찾았다.
알았다. 하늘 나는 하늘 다람쥐. 하늘 다람쥐가 먹는가? 찾았다. 찾았다.
깨미 카드 열심히 모아서 똑똑해져야지.
따라 따라 똑똑해져야지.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laughs> 결혼식 놀이?
어? 결혼식 놀이?
응, 재밌잖아. 난 신랑, 그리고 신부는
깨미.
아, 따라.
아니, 신부는 <laughs> 북한대. <laughs>
어? 아이 참, 체카도.
깨미는?
따라는?
어? 깨미랑 따라는 아, 꽃을 뿌려주는 거야.
꽃?
뭐?
그래, 우리 결혼식을 축하하면서 꽃을 뿌려주는 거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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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
어? 뭐지?
<laughs> 개미들이 결혼식을 한다고?
우와, 개미들은 어떻게 결혼식을 할까?
<laughs> 궁금하다, 깨미.
좋아, 그럼 개미들의 결혼식에 대해 알아볼까?
그래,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야!
부카부카 북북, 난 이 북으로.
체카 체카 책책, 난 책으로.
개미들이 어떻게 결혼하나? 검색 시작!
검색 시작! 찾았다.
우와, 어디 어디?
<laughs> 같이 보자.
응?
깨미 준비됐지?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자, 우와, 개미다, 개미. <laughs>
수개미들이야. 결혼식을 하러 땅에서 나오고 있어.
어, 커다란 개미다.
응, 공주개미. 공주개미는 여러 마리의 수개미들과 결혼을 해.
어? 근데 결혼식은 어디서 하지?
그야 하늘에서 하지. 먼저 우리 수개미들이 하늘로 날아오르면.
다음은 나 공주개미가 날아오르지? 준비, 출발!
이제 결혼식이 시작됐어.
아, 이게 결혼식이야?
개미들은 하늘을 날면서 결혼을 해.
어? 뭐 하는 거야?
공주개미랑 수개미랑 짝짓기. 짝짓기가 끝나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공주개미가 여왕개미로 탄생.
아이고 힘들어. 드디어 여왕 개미가 됐다.
어, 날개를 왜?
결혼식이 끝나면 여왕개미는 날개를 떼어버려. 땅속에 들어가서 알을 낳으려면 날개가 불편하거든.
자, 날개가 없으니 몸도 가볍네. <laughs>
우와, 신기하다. 깨미, 깨미. <laughs>
와, 깨미, 어서 와.
개미 결혼식 정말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그럼 여기서 문제. 여왕개미는 결혼식이 끝나면 뭘 할까요?
책에는 땅속으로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 잠자러 가는 거 아닐까?
땡! 땅속에서 뭘 하는지 궁금하지? 깨미, 이북으로 들어가 볼까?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어? 여왕개미가 어디를 가는 거지?
알을 낳고 살 곳을 찾는 거야.
자, 여기에 나 여왕개미의 왕국을 건설할 거라고. 자,
어, 깜깜해.
하지만 난 잘 볼 수 있지? <laughs>
우와, 여왕개미 뭐 하는 거야? 쉿, 알을 낳고 있는 거야. 그리고 알들을 잘 모아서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열심히 닦지. 시간이 지나면 애벌레들이 태어나. 우와, 꼼질꼼질 정말 귀엽다. 배고파요.
자, 맛있게 먹으렴. <laughs>
시간이 지나면 애벌레는 고치가 돼. 그럼 여왕개미는 아기개미가 잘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주지. 우와, 아기 개미다. 이렇게 아기 개미들이 태어나서 자라고 또 결혼을 하고 또 알을 낳고 또 아기 개미가 태어나는 거야. <laughs> 그렇구나. 개미 개미. <laughs> 아, 깨미! 어때? 땅속 구경 재밌었어? <laughs> 응, 재밌었어. <laughs> 재밌었어. <laughs>
어? 그러고 보니 우리 딸아도 아기 개미잖아.
와, 정말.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거구나. 어? 따다따다. <laughs>
우와, 개미 카드다.
여왕개미랑 깨미인데? 어? <laughs> 여기다 붙여야지.
찾았다. 알았다.
개미들의 멋진 결혼식. 땅속에서 알라는 여왕개미. 찾았다. 찾았다.